한국스포츠경제 양지원 기자 배우 구혜선과 안재현이 부부 간의 불화로 이혼 위기를 겪고 있다. 소속사 HB엔터테인먼트 문보미 대표까지 이들의 불화설에 소환된 가운데 허위 사실 유포에 법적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는 십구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구혜선, 안재현의 이혼 및 문보미 대표에 대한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는 두 사람에게 개인사 부분에 대한 의논 요청을 받았고 원만하고 평화로운 결론을 위해 실무적인 조언을 해줬다. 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고 입장의 차이가 있는 일을 조언하는 것이 쉽지 않았다. 누구보다 두 사람의 이별을 원하지 않는 입장이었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평행선에 있던 두 사람의 마음이 내린 결론에 안타까운 마음이었다. 다행히 최대한 같이 일하는 다른 분들에게 또 서로가 서로에게 폐를 끼치지 말자라는 부분은 당사 및 두 사람이 같았다라며 현재 당사의 역할은 두 사람이 이 일을 잘 딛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서 잘 지내는데 보탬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 일일이 시시비비를 가리고 대응하는 것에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면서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혀 사실이 아닌 일들이 추측되고 화제되는 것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며 당사는 파악하고 있는 한 사실에 근거해 입장을 밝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끝으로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는 사실이 아닌 근거 없는 소문이 확산되고 여러 온라인 포털 사이트 및 에스엔에스 등의 소속 배우 및 당사 대표에 관한 허위 사실 유포, 명예훼손 및 악성 댓글 등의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그 어떤 합의나 선처도 하지 않을 것이며 엄중하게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말씀드린다라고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다음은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에이치비엔터테인먼트입니다. 당사는 최근 소속 배우 두 사람에게 개인사 부분에 대한 의논 요청을 받았고 원만하고 평화로운 결론을 위해 실무적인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고 입장의 차이가 있는 일을 조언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두 사람의 이별을 원하지 않는 입장이었습니다. 현재 당사의 역할은 두 사람이 이 일을 잘 딛고 원래 자리로 돌아가서 잘 지내는데 보탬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되어 일일이 시시비비를 가리고 대응하는 것에 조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재까지도 두 사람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전혀 사실이 아닌 일들이 추측되고 화제되는 것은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습니다.
사실이 아닌 일들은 밝혀지기 마련이라는 생각이고 당사가 두 사람의 소속사이므로 앞으로 두 사람 각자의 입장을 대변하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하지만 당사는 파악하고 있는 한 사실에 근거해 입장을 밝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현재 사실이 아닌 근거 없는 소문이 확산되고 여러 온라인 포털 사이트 및 에스엔에스 등의 소속 배우 및 당사 대표에 관한 허위 사실 유포, 명예훼손 및 악성 댓글 등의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그 어떤 합의나 선처도 하지 않을 것이며 엄중하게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말씀드리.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 T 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This T T S demo is for
감사합니다.